감스님 한번 기운을 주세요.
설마 여기서 김민재가 또 나오는 건 아니겠죠?
감스님, 감스님 기회를 주세요.
오늘도 저 불러줘가지고 영광이네요.
그러니까 또 준빈이랑 좀 친하게 지내시라고 제가 불렀고요.
네.
준빈이 한번 또 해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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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요렇게나마 어, 이 멤버는 또 처음이기 때문에 또 인사를 한번 좀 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국호 형이 항상 어떻게 보면은 월클 분들을 만날 때마다 항상 저기 표정이 좀 죽어 있는데 오늘 좀 푸세요.
네.
그래도.
아, 예, 아, 예.
예. 준빈이는 또 채널 많이 나왔어가지고.
아, 잘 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예.
근데 혹시 그 방배우가 없어서 좀 서운한 건 아니시죠?
네. 제가 방배우한테 부탁을 했어요 이번에.
파파라투님 감사합니다. 아, 뭐라고요?
해설에 좀 집중해달라고.
아, <laughs>
나, 나, 저 할 때 이번에 진짜 나오지 말아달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그래요?
현질을 좀 해야 되고
어.
아, 예.
제가 좀 이제 좀 부탁을 좀 했어요.
아,
예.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자기가 뭐 나갔을 때 클로제 붙지 않았냐.
아, 클로드, 아, 붙었죠.
근데 클로제 개 썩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요?
개 썩었잖아. <laughs> 클로제 얘가 붙이고 나서 그 다음에 뭐라 그랬냐면 클로제 개 썩었다고.
아, 아, 썩었어요?
아니 모먼트 금카예요. 오버롤 백사십구가 나와요.
예. 예.
중거리가 백삼십이에요.
예?
클로제를 판 게 아니고 또 저희 그 모먼트 멤버들이 있어요. 모먼트 멤버들이랑 토, 그 토론을 통해서 교환을 했습니다.
교환.
아, 아, 그리고 어떤 분하고
오.
예, 제가 아이디 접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교환을?
오, 왜냐면 요새 사실 곽튜브 본캐를 내가 조회 안 해봐가지고
아, 네.
네네네.
뭐가 영입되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거든요.
음,
예예.
근데 저기 마지막 왔었을 때는 이제 독일을 가겠다고 하고 저희가 클로제가 성공을 했던 거예요.
네네네. 네네.
모먼트가.
음,
네네.
근데 제가 오늘 현질을 해봤거든요.
네네.
빠찡코가 너무 구려.
음?
구리다고요?
구리다고?
어, 열쇠가 더 나은 것 같아.
제가 열세기를 할 게 있는데 혼자 또 현질을 했어요.
어.
열쇠 열, 열쇠 나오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했어요.
어, 아, 이게 현질 많이 하잖아.
뿌꾸 형 거 보면은 막 일경 호날두 막 이런 거 뜨고, 그러니까 막 다른 분들 거 봐도 후기가 막 기본 삼천조 그러는데 저는 씨, 메달 크레스포 십 카 나왔어요.
저 난리 났었죠. 어. 그래서 얼마지?
천삼백 조에 팔았어요.
어,
아이고야, 이것도 손해인데.
아니 잠깐만, 네가 선수팩을 잘못 골랐네. 시카팩을 고른 거부터가 너는 이미 네가 천사백 조 먹겠다고 시작한 거야.
죄송한데 저 세 개 깠습니다.
어, 세 개예요?
헐.
아, 또 뭐, 또 뭐였죠?
예. 하나는 더는 베켄바워 더블유비 구 카 떴습니다.
그것도 국카팩인 고른 거잖아.
그 천?
몰라요. 무슨 팩인지 기억도 안 나요.
국카가 나오면 안 돼. 금카 확정팩을 뽑아야 돼. 그게 제일 좋아. 너 아마 그거 걸렀을 거야, 네가.
그리고 제가 왜 또 세 개나 깠냐면 제가 하나가 팔백 개가 나왔어요, 열쇠.
예. 어, 아, 까다가?
예.
우와.
그때는 진짜 좋았겠네.
와, 그게 행복했겠다.
어, 아, 이거 장난치는 건 줄 알았어요. 전 그런 거 한 번도 안 떠봐서. 그래서 팔백 개 떠가지고 크레스포 십 카,
우와.
어.
더블유비 그 저기 베켄바워 구 카 백, 그거 천백오십 조 팔았어요.
백햄.
합쳐서 합쳐서 이천사백 조라고요. <laughs> 합쳐서.
하나는 또 하나는.
하나는 그래서 토츠 벨링엄 오! 팔 카.
그거 비싸잖아.
아, 금카팩 같네 그거는.
예, 그래서 이천칠백 조. 그래서 빠친코를 또 엄청 엄청 또 엄청 했죠 또. 어, 나오자마자 바로 했죠.
얼마 나왔어요 그거?
얼마?
그래서 나왔던 게 다 삼백사십, 삼백 조 대.
삼백 조대. 그래, 지금 삼백 조대만 먹고 있어 다.
하나가 저거 나왔는데 그래도 제라드 씨에이치 팔카 지금 들고 있어요.
아, 씨에이치 팔카.
제가 또 뭐 얼마나 할지 모르겠지만 또 좀 있으면 강화대이기도 하고 또 제가 또 국대 어디 갈지도 지금 고민 중이라서 그래서 또 강화 매물도 좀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아.
좋습니다. 오늘 뭐 아시겠지만 곽튜브가 진짜 fc온라인 진심이고 그 항상 푸드컵에도 진심인 게 푸드컵의 팀도 한번 두 번 내보냈죠 지금까지.
음, 그쵸.
예, 두 번 내보내서 뭐 물론 한 번은 또 여러 가지 해프닝들이 되게 많았어요.
할 때마다 해프닝이 할 때, 할 때마다 분명 어 내가 뚜챔스 우승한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할 때마다 항상 해.
꿈인가 꿈인 건가?
꿈인가? 내가 뚜챔스 저번 시즌 내가 우승했는데 그 저번에는 푸드컵은 브라질로 나갔는데 내가 나갔었나? 예선 예선에 분명히 내 팀이 심지어 내가 부담 가치 전체 일 위였거든요.
쥐도 모르게.
부담 브라질 나갈 때.
예, 그래, 예.
어 근데 무슨 무슨 형이 제가 아는 형이 국호 형 말고 그전에는 다른 형을 알았거든요 제가. 네.
그래서 아무튼 막 여러 가지 자꾸 해프닝이 생겼지만 이번 푸드컵부터는 좀 그래도 다시 한번 좀 가보자.
네. 네네네네. 음, 음. 예, 그 이번 푸드컵은 어 언제 할지 나왔나요?
아, 십일월
아마 참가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여름 그나마 겨울이 좀 비수기예요.
여행. 어, 어 진짜?
예, 여, 겨울이 그나마 좀 비수기라서.
오.
그래, 야 좀 나와라.
이야.
너 한번 나와서 한번.
예.
왜냐면 그래도 지금 챔피언스까지도 찍는 사람이라서
실력 좀, 어, 실력 좀 있네.
예, 예.
저희가 이번에는 일 티어 그 우리 기준 일 티어 분들은 안 나와요.
어?
봉훈이, 배우, 박준효 다 해설로만 하고
음. 뭐 박준효.
그
고코 형도 안 나와요.
네.
국호 형은 나오셔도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 생각 해봤는데 그래도 너무 좀 잘하시는 형이라서
저 넣어주세요. <laughs> 저 넣어주세요. 저도 우승 한번 하게.
완전 씹새끼시다. 그래서 진짜 곽튜브가 우승할 수 있으니까 한번 이번에 꼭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꼭 오프라인 무대를 가는 게 목표입니다.
진짜.
오프라인 좋습니다.
예.
와.
한번 로그인 한번 일단 본캐 들어가서.
네. 일단은 예, 닉을 제가 청약을 다 했는데 다 뺏겨가지고 못했습니다.
아,
예, 뺏긴 건 아니죠.
청양 뭐야? 청양 뭐 했어?
어, 일단은 제가 여행을 많이 가서 무인도 했고요.
어. <laughs>
무인도?
예. 무인도 열 무인도 열여섯 명 해가지고 졌습니다.
아, 그런 걸 신청한 사람 있구나. 와, 열여섯.
예.
와, 열여섯 십육 대 일에서 밀렸어.
와, 많이 했네.
예, 예, 졌고요.
어. 어.
그리고 저 뭐였더라? 오키나와 했었고, 오키나와 열다섯 명인가?
오키나와.
오, 그다음 클로제.
오. 아, 클로제는 많았겠다 그건.
아, 아니요, 안 많았어요. 클로제가 인기가 별로 없어서. 어? 네, 클로제가 사십 명?
사십 명. 오.
얼마 안 됐어요. 그냥 다 안 됐죠 뭐.
결국에는 여행과 인생 그대로. 어.
예, 그거 제가 교환을 얼마 전에 해가지고 그 프리님이랑 교환했거든요, 모먼트를.
어. 어.
야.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스쿼드 다 못 짰어요.
어, 나 궁금하다.
예, 그 게임 한다고 맞춰놓긴 했는데
궁금한데?
뭐야?
리버풀입니다. 예.
와.
아, 이게 몇 번 거래가 되더라고. 이게 지금.
예, 이거 제가 한 거예요.
와. 지금 팀 컬러의 리버풀 엄청 센데?
근데 생각보다 어 좋진 않더라고. 저는 제 기준에서는.
아.
아, 그러니까 큰 손들이 하는 팀들이 정해져 있잖아요.
예.
근데 의외로 리버풀을 잘 안 해요.
아.
리버풀이 의외로 크게 놀기가 힘들어요. 돈을 많이 쓰기 힘들어요.
음.
확실히 토레스 수아레스는 진짜 개사기긴 한데 이거 씨에이치 국화 이번에 나온 건데.
아니 생각해보니까 준비 처음 왔을 때가 리버풀이었고 그때 아이콘 토레스가 우리가 그때 막 구매하네 마네 하면서 구매했나?
어. 예. 구매하죠. 그쵸 그쵸 그쵸. 그때 구매해서 그때
어. 사기 먹었다. 맞아.
별로 안 좋다고. 약발 그 사여서 뭐 어쩌고.
약발 산다.
어.
그러니까 그게 서버에 하나 있는 아이콘 토레스였어가지고 했는데 잘 풀리면서 시세 쭉 떨어지고
어 맞아 맞아.
<laughs>
그리고 실제로 써보려고 하니까 안, 안 좋다.
아.
근데 요거도 그래서 그때도 제가 클로제만 그냥 드린 건 아니고 어쨌든 모먼트 토레스랑 모먼트 클로제를 바꾼 거니까
그래 처음에. 어. 아 맞지.
아.
제가 좀 죄송해서 필요한 매물 달라 그래서 다 가져가셨어요.
네.
그래서 필요한 독, 독일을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오른쪽에 필립람 노스텔지아 십이 카
뭐 줬어요? 뭐 줬어요?
어 어.
줬고 그다음 왼쪽에는 미텔슈테트 홈그 십이 카를 제가 만들었어요.
아.
어.
오.
어, 그다음 슐로터백 토츠 십 카도 드렸고.
와, 다 거의 다 줬네.
에, 에 잠깐만 어디 갔어?
이번에 그러면은 프린이 독일로 나오겠다.
에, 에, 중거리 보세요.
무조건 독일이네.
아 그러네 진짜네 여러분들. 백삼십이야. 저 밑에 지금 모먼트 하나 더 보이는데?
이거 예. 아 크레스포.
에르난 크레스포.
어, 저거 안 쓰세요?
아, 이 팀 컬러가 좀 애매해서 지금
아.
푸드컵을 아르헨티나로 가자.
그래서 푸드컵을 지금 스페인 아니면 아르헨티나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
둘 중 하나.
그래서 오늘 현질을 한 거를 나오는 good 매물을 끼고 가자 이거였죠 제 생각은.
응. 와.
토츠가 너무 안 나와 진짜. 토츠 매물 제가 또 괜찮은 게 있는데 민재엠 십 카 있거든요.
어. 어?
오? 오?
이거 이거 저희 저 이거, 이거 저 감스트한테 팔자.
민정 시카? 응?
이거 그냥 일파 잡아놓은 거야.
민재엠 십 카요?
어. 대한민국.
제가 왜?
<laughs> 팔아달라고. 다른 거 내가 또 다른 거 줄게.
아.
좋은 거 있으면은.
네, 에.
우리 일파 잡아놨단 말이야. 왜냐면 대한민국 나와야 돼 지금 이번에.
와.
뭐 주는데요?
하면 되죠?
아 이제 또 앞으로 자, 자 보세요. 이 앞, 앞으로 뭔데요?
줄 걸 제가 걸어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주시면은 가, 가, 가져오겠습니다.
어.
지금 걸어놓은 게 모하메드 살라 십 카, 그 다음 흐라벤베르 십 카,
이야. 이거 진짜 안 나오는 거잖아요.
토츠 십 카, 그 다음 비르츠 십 카.
비리츠.
제가 받을 것도 미리 정해놨어요.
아예 야 흐라벤베르 내가 뽑아줄게.
오늘
내, 내 본캐에서 언젠가 떠. 저런 거 다 뜬다. 기다려. 내 아이디 지금 혈 뚫려가 다 뚫려 저런 거.
예, 예. 아 근데 그 필요하시면은 감스트님이 드릴 순 있죠.
어.
음.
근데 뿌드컵 때 필요하신 거죠. 당장 당장 쓰시는 게 아니니까.
어. 그거 맞지, 그거 맞지.
그러니까 조금만 좀 기다려달라. 예, 예.
아. <laughs> 더블 스쿼드 해야겠다.
아까 말씀하신 모먼트는 뭐예요? 모먼트 강화는?
모먼트 강화는 국대를 아직 못 정해서 오늘 뜨는 거랑 플러스 부트라 칠 카랑 센터백이 좀 모먼트 쓰고 싶어서 이에로 칠 카.
예. 아 이해로?
와.
아... 아 잠깐만 이거 왠지 김민재 받으려다 다 뺏기게 생겼다 얘들아. 이거 지금 상황이 보니까 지금 또 나한테 있는 매물이거든?
어?
뭐가 이에로 팔 카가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부트라. 부트라가 있죠. 어.
그냥 김민재 내가 그냥 구해야겠다. 그게 맞다 얘들아. 천천히 구해보는 어째
구해요.
걸어놓으면 너 이거 뜬 거야 김민재?
아니 아니 걸어놓은 거.
걸어놓고 산 거야?
토, 토츠는 다 걸어. 원래 제가 미넨 했었어요. 근데 부트라는 근데 안 받을 건데? 오늘 붙으려고 왔어요. 부트라게 넣어가지고 부트라게 넣어. 네.
다행히 열두 시 넘어서 강화돼.
그 전에 할까요?
왜요?
왜요?
강화돼 있다 안 붙는 이거 아니에요?
아이 그거 없어요. 요새 모먼트가
네.
맞아, 맞아.
강화대임에만 붙어.
어.
그때 많이 붙던데.
조회보 막 여덟 개씩 붙잖아.
맞아, 그때 많이 붙더라고.
어.
음, 저희가 오늘 열두 시에는 일단 준비님이 경기를 좀 뛰긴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열두 시에 저희가 이제 이십사일 날 곽튜브랑 나성용이랑 같은 팀이에요.
네. 왜요?
저희가 유튜버 팀으로 묶었어요.
아.
그러니까 할 줄 아는 사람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선욱 잘해요. 예.
아.
나선욱이 나름 은근히, 그리고 지금 연습 진짜 정말로 열심히 하고 있어.
이거 지금 공지가 나갔어요? 이미
이 멤버는 아직 공지를 제가 안 했어요.
아, 상금은요?
아.
상금은 지금 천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혹시나 나선욱 씨가 잘 못해서 다 졌는데 제가 다 이기면은 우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그럼 천만 원 반띵해야 돼요?
반등해야 돼요.
아니 그딴 게 어딨어요? <laughs> 그게 무슨 매니저지 그냥 그게.
예. 그리고 지금 공개된 멤버가 곽튜브 나선욱 한 팀,
아.
예, 예.
오.
그리고 강컴으로 감스트 꾸티뉴 한 팀이에요.
오.
그 다음 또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 또 뭐냐면 드롭스를 천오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네.
진짜 크게 받았어.
이 한 방울에 천오백만 원이요?
예, 상금보다 더 커요.
뭐야?
그래서 여러분들 이십일일 날 드롭스 진짜 많이 터질 거야.
천오백이 너무 많은데?
예, 천오백만 원을 받았어, 드롭스를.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본방사수 하시면 어, 저희가 서울시랑 하는 거기 때문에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와.
저희가 그 동대문에서 디디피를 아예 현장을 빌려가지고 하거든요.
오.
디디피요?
예, 그리고 거기에 여러분들 현장도 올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 저 뭐야 표를 또 해가지고 막 비싸지 않으니까 또 똑같이 항상 저희 하는 표는 그게 금액 아시죠? 그래서 현장까지 올 수 있게 세팅을 하니까 어, 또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이 또 내가 왜 경기를 해야 되냐고 하냐면 저희가 여섯 팀이 나오거든요, 총.
네. 아, 네.
이게 육 강이다 보니까 시드가 필요해.
음.
그래서 오늘 각 팀마다 한 분씩 저희가 대표님 대표를 선정해서 그분들한테 경기를 붙일 거예요.
네.
그래서 그 경기가 저희의 시드의 자료가 될 겁니다.
어. 시드.
예.
오.
아, 오, 시드 중요하지.
그래서 오늘 하시는 이 경기가 어느 정도 이 팀, 그러니까 올라가실 때 좀 편하게 올라가느냐, 아니면 예, 오늘 비중이
그 정도로 비중 있는 날이었어요, 오늘? 아, 그래?
<laughs> 나 이거
오늘도 대충 노가리 까겠구나 하고 왔는데.
비중이 좀 있어요.
아, 그럼 팀은 좀 잘 맞추고 올걸.
<laughs>
아 근데 이게 지금 일단은 뭐 우리가 패키지를 지르는 게 오늘 얼마야죠 혹시?
오, 육백.
육백? 아 근데 육백이면 나 무조건 열쇠가 맞는데.
육백이요? 아, 진짜.
열쇠 가요?
아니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게 빠칭코를 하면 이게 계속 비슷한 그 삼백 조 애들만 뜨다 보니까 좀 애매한데, 만약에 이게 우리가 팔백 개 열쇠에서 안 뜨더라도 저기서 만약에 그 열 개짜리에서 오십 포인트까지도 갈 수 있긴 한데,
그래도 한 방이 맞는 것 같은데. 애매하게.
열쇠 가시죠, 그럼.
그쵸? 그게 아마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생각.
열쇠 가시죠.
팔백 개
아,
팔백 개 오케이. 근데 너무 많이.
빠진 거 못하겠는데요?
백만 원으로 하나 가능합니다. 이, 이거 백만 원으로 믹슈가 뽑아요.
아, 아.
아, 믹슈가 저걸.
믹슈가 예 저걸 백만 원으로 빠칭코 하나를 해결해요.
믹슈가 저걸. 아, 오케이.
예.
이거 까면 돼요?
우리 믹슈가 있으니까.
까는 거 뭐 해야 돼요?
이거 까는 거를 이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준비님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준비님이 근데 이거 잘하셔야 되는 게 여기서 금카팩이 나와야 됩니다.
아, 예.
구 카 십 카 뜨면 이제 전 그때부터 몰라요. 저도. 아시겠죠? 할 수 있죠?
예.
노래 틀어드리겠습니다.
음악 좋은데?
제발. 이렇게 망했으면 오히려 액땜한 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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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금사가산? 어?
떴다. 와.
끝났다. 야 개이득이다 얘들아. 아 끝났어.
야, 여기서 어?
어?
이거 토츠인데요?
어? 토츠다.
시큰데요? 시큰데요?
어 이게 더 나은 것 같은 잠깐.
토, 이거 나오네요?
어?
이러면 얘기
처음 봐.
야, 여기서 그러면 김민 일 등 아니에요?
일 등 아니야 이거?
아 근데 이거 인포로 확인해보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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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볼
인파 인파 하시고 인파 하시죠.
팔구십이다.
때 우리가 미리 한번 까볼 수 있는 기능이 있잖아.
인파 하시죠.
그걸로
인파 한번.
아, 인포.
해서, 왜냐면 지금 시청자분들은 그래도 닭 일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저게 진짜 막 호날두부터 너무 나오는 선수가 많아.
그 top 백이어서.
좋은 카드가. 그래서 그래. 한번 까보세요. 이, 이 팩에 한번 까보세요. 똑같은 거거든요.
어?
레텍이 이천칠백 조?
레테기 시카면 진짜 비싸요.
삼십오,
레텍이 십 퍼센트.
형성 안 됐지.
삼십오 등인데?
형성 안 됐잖아 이거. 어? 어, 그래서 비싸지.
요케레스.
아놀드?
안 올리신다.
오십. 근데 오.
오십사 등인데?
근데 이게 top 백이잖아요.
예.
어?
오?
뭐?
오! 레전드 십 카? 헤드릭 십 카.
이거 나오면 존망이다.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하네
예.
이거 천이백삼십 초.
이거 하네.
예예예 예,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이거
해보세요.
이거 이거 봐야 될 것 같은데.
눌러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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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이것도 달라.
우와! 야, 이 뭐야? 사천육백. 야, 금액이 다른데? 우와! 야, 이거 가야겠네.
와 이거는 근데 고민되겠다. 왜냐면 지금 눈으로 본 게 이 가격 아니야.
와.
시카들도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고점은 앞 이 번이 맞아.
어 더 고점, 그쵸? 시카에서 그냥 비싼 애들도
어,
시가 그치.
있으니까.
십카가 안 풀린 매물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 조, 그 비피보다는 그, 그러니까 아 우리가 아무리 돈이 있어도 살 수 없는 매물들 있잖아요.
희귀. 야, 넌 진짜 부자
아, 그런 거.
아,
마인드구나.
예.
지금 보니까 얘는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굴리트를 떠서 팔고 사천조로 뭘 사 이게 아니라 얘는 지금 서버에 없어서 내가 사천조로도 못 사는 매물을 뽑고 싶은 거네.
못 사요. 굴리트는 지금, 굴리트는 지금 당장 살 수 있어요.
아, 그 희귀 매물들.
예, 그건 맞죠.
예.
아,
근데 이 번은 안 됩니다. 이 번 가겠습니다.
이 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에, 주인님의 선택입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주인님께서 요거로 선택하고 싶다고 하시니까
이 번.
네.
직접 한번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정배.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리는 거는 요거는 두치와뿌꾸 채널에서 많이 했습니다.
네.
그 유튜브 분량이 안 나와요.
아, 아, 완전.
이거에서 루드 굴리트 나오면은 그냥 와 하고 끝이에요.
야, 와,
근데 토츠 십카 뭐 나왔다. 그러면은 뭐 하나 할 수 있고, 그러면 뿌꾸 형도 앞에 광고 하나 보시겠습니다. 이거 할 수 있으니까 광고를 하나 더 할 수 있다.
역시 방송쟁이.
아 샤볼데이.
음,
그쵸 그쵸.
알겠습니다. 야, 안되겠다.
아,
야, 준빈이 그 로버트슨 십삼 카 하나 만들어줘야겠다 얘들아.
이거 가겠습니다.
어, 나 이렇게 생각해 주자.
예.
가자.
야,
자, 이거 이왕이면 바로 쓸 수 있는 리버풀 선수면 좋아요.
와,
예. 가리기 한번 쓸까요?
네, 가르쳐줬습니다.
자, 가리개 뭐 저기
최근에 가장 흥했던 가리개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어, 뭐예요?
이겁니다. 솔직히 저희가 그냥 꺼내놨어요.
헐, 헐, 뭐예요?
이게 뭐냐면 이 가리개를 통해서 저희가 진짜 좋은 카드를 많이 얻어내서 킹입니다. 저 위에 보시면 진짜 이 카드로 저도 호나우두 두 장을 띄웠어요. 본캐에서.
이 그렇게 좋게 떴어요?
예, 진짜
말도 안 되게.
이 가슴 들음 계속 보는 거예요.
가슴 계속 보셔야 돼요. 예.
저 털 뭔데?
그리고 지금 운동도 꽤 많이 해서 지금 보시면 괜찮거든요. 이분이
어디 운동했나요?
어디 어디에요? 어디요?
이 와중에 김민재 시카 얘기 듣고 지금 감스팀 들어오셨네요.
아, 그러네요.
인지가 김민재 시카 구했다. 곽튜브님 저 김민재 시카 안 되나요? 예, 예.
안 되죠? <laughs> 뜨는 거 보고, 뜨는 거 보고.
아, 이거 뜨는 거 보고.
뜨는 거 제가 뭐 감스트님 아시겠지만 저 또 오랜 시티 팬이라서.
기분으로.
구했어 구했어.
농담 농담.
아, 농담 농담. 구했어 구했어.
농담, 농담.
어.
갑니다. 감스트님 기운을 주세요. 감스트님 한번 기운을 주세요.
설마 여기서 김민재가 또 나오는 건 아니겠죠?
감스트님, 감스트님 기회를 주세요.
기회를 주세요. 기운 기운을 주세요. 기운 주세요.
갑니다.
갑니다. 가자 제발
토츠 십카 제발 해리케인 토츠 십카.
십카.
눌렀어.
자, 이건 여러분들 이거 진짜 큰 거 나옵니다. 진짜 큰 거. 아, 홍타쿠 안 돼. 홍타쿠 안 되고 잠깐만요.
아까 계속 그 노래, 아까 그 노래 주인분 주인분.
예, 예, 이거 이거. What is your dream, baby? 갈게요. 이걸로 갈게요. 가리개 한번 살짝 쪼이셔도 아, 제가 하겠습니다.
아, 저 그거 할 줄 몰라요. 십장 낼까봐.
제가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오, 토츠 달려 토츠.
오버롤 개커.
자, 오버롤 중요합니다. 오버롤.
오버롤.
가슴 들음 형 힘 좀 힘을 주세요. 백사십, 백사십.
일단
백사십 끝이야. 백사십 끝이야.
야, 야,
이거 사인데 이거 삼 아닌 것 같은데?
삼 아니다, 삼 아니다.
야, 사다.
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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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
야, 사야, 사야.
사야. 이게 나와 있어, 이게 나와 있어. 사야, 사야, 사야.
옆에 있잖아. 사, 사.
사 일 등이다, 일 등이다. 씨, 일 등이다.
아, 아. 아니 백삼십구.
백삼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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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삼십구,
백사십구. 토끼야 제발.
토끼요.
팔,
팔, 어, 야, 팔, 팔, 팔.
케인 국화.
케인, 케인.
팔, 팔.
케인 시가가 얼마야?
십 카는 근데 백사십.
백사십 아닌가요?
구 카가 백삼십팔이에요.
백삼십팔. 케인.
뭐, 나
케인 국화만 나오.
호날두 시가가 있어요?
어?
예? 어, 호날두 시가 있으면.
자, 푸드카 포르투갈 갑니다.
아, 호. 포지션.
자, 잠깐만요. 포지션, 포지션, 먼저, 포지션 먼저, 자, 포지션 갈게.
포지션, 포지션 먼저, 포지션 먼저.
스트라이커 되는 거야.
저기 확실해.
제발 에스티, 에스티,
에스티.
제발, 제발.
와!
와!
에스티! 야, 저 호날두 진짜!
잠깐만 설마
뭐야, 야! 설마, 아니 근데 에스티면 무조건 비싸.
호날두 십 카 아니면 케인 구 카.
아, 진짜 무조건 비싸, 이거.
누군데?
제발, 머리.
누군데?
어?
뒤통수 누구야?
이거
진짜 호날두.
야, 호날두 아니야 이거?
아, 호날두다, 호날두다, 호날두다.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아니야?
호날두인데 머리가 호날두인데?
호날두 같은데?
호날두.
와! 야!
와! 야, 호날두 미쳤다! 야!
으씨!
와!
와! 야, 미쳤다!
야, 이거 서버 최초야.
아, 이거 무조건 이거 뽑아야죠, 이제.
이거 없어 서버에. 오, 잠깐만.
야, 미쳤다!
와.
아, 이거 빨리 사진 찍어. 빨리 사진 찍어서 인스타 올려.
와, 미쳤다.
아, 어. 와, 이거 뭐야?
와, 미쳤다.
예.
얼굴 얼굴 한 번만 호날두의 아이디 호날두의 호날두 찍고 싶어서.
제 얼굴이요?
예.
아, 제, 제 얼굴을 그쪽에 인스타 올리면 안 됩니다. 또 갑자기 깜짝 놀라시니까.
예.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전, 어차피 전줄 알아요.
아니야.
안 가르칠 줄 알아요.
아니.
어차피 전줄 알아요.
와, 이 등이야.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기운, 기운. 호날두의 기운.
와.
얘들아 V 좀 해줘. 얘들아 V 간다. V 가자 얘들아. 하나 둘 셋.
뭐야, 이 등이야.
이 등이야.
이 등이야. 이 등, 이 등.
미쳤다.
영 점 구 퍼센트 방배우가 없네.
방배우가
방배우 없으니까 이거 완전히 그냥
결혼. 방배우 방배 이 새끼야! 와! 크로스포츠가 있네요.
있어. 이게 지금 존나 좋아 이거.
아, 이거 좋죠. 이거를 쓰세요.
와. 볼게, 볼게요.
장난 아니에요.
자, 보겠습니다. 스탯을.
그렇죠.
와, 씨.
그렇죠.
와.
와, 백오십.
크로스포처 달고 여기에다가 만약에 acrobatic, 요새 크로스포처에 acrobatic까지 있으면 끝나요.
아크로바틱 맛있죠. 맛있죠.
이러면 김민재 이제
아, 김민재를 이제
아, 혹시 일, 일바신가요?
깔끔하게 주시는 거예요.
제가 드릴게요, 지금.
일바 제가
예.
어?
잡았어요.
아, 지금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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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해.
확실해요? 한 번만, 한 번만 확인.
믹슈 한 번만 확인해봐.
네네네, 확인해볼게요.
이거 내가 일바는 내가 확인을 했었거든.
아, 이거 혹시나 잘못 갈까봐 배달.
어, 근데 일단은 내가 한번 기다려봐봐. 이게 내가 내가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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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이거 나중에 나중에 꼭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거짓말은 안 하니까.
내가 저, 저, 정확하게
혹시나 배달 사고 날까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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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제가 배달 사고 한번 낸 적이 있어가지고 옛날에.
확인하고. 예.
예.
야.
푸드컵 혹시 포르투갈 있나요?
그러니까 이것도 근데 포르투갈도.
없어. 아니 그러니까 뭐, 뭐 아직 받은 게 없으니까.
어, 어, 포르투갈 가도 되겠는데?
나는 브라질이니까 어차피 겹치는 건 없지.
호날두 끼고.
그래 포르투갈 가. 근데 지금 매물이 또 거의 선수 중에 겹치는 게 없잖아 또. 다 사야 돼.
어, 다 팔면 다 팔면 되죠.
어? 예? 어?
그러면은 돈이 또 일경이 있으니까 사경이 돼버렸네요.
네.
현질로 사경을 헤매고 있었는데 사경이 돼버렸네.
자, 이에로는 어, 안 되고요. 자, 일단 다 네 개만 사도 돼. 네 개만.
전 이에로를 붙이고 싶어요.
어, 이에로 오히려
오.
어.
네.
어, 센터백.
이에로는 없잖아요. 근데 부트라는 제가 알기로는 레알 하시는 분 한 분 들고 계시거든요.
아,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그때 붙인 것처럼 이에로는 네, 두 분이 사십 대의 힘을 한번 보여주시면.
알겠습니다.
아, 사십 대 힘을.
사십 대의 힘, 국호형.
네!
한번 조금 이따가 이해로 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거 아니고, 예, 이거 아니고요.
예. 자, 가보자!
여기서 붙으면 이해로 안 가겠습니다.
아, 붙으면 안 가고. 여기서 붙었으면 좋겠다.
붙으라!
그냥 붙어서 끝내자!
붙으라 가자!
끝내자!
붙으라!
붙어라!
자, 이거 제발!
나.
붙으라! 붙으라!
아, 삼카.
저는 맨 마지막에 국화를 집어넣겠습니다.
오호. 마지막에 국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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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요.
국화까지.
자, 재료 세팅은 제가 했고요. 국호형이 한번 눌러보시면 서로
예? 아, 제가 눌러요?
같이 눌러주세요.
감독님.
같이.
아 같이 아 같이요.
저, 저번에 비긴 형이랑 붙어서 그랬잖아요.
같이 하시죠. 예.
아 알겠습니다.
같이 하시죠. 아, 사스님.
그럼 같이 예예예 예, 예.
조상조합.
조상.
fc온라인 조상조합.
알겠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저는 이 조상신을 믿어요.
프로게이머의 조상과 스키들의 조상.
국호형은 아마 제가 알기로 방송만 지금 십팔 년 정도 하셨나요? 몇, 얼마, 얼마, 얼마 정도 하셨죠?
아, 저 한 십 년, 제, 저 십 년이죠.
제가 십삼 년.
저도 한 십 년.
십 년 좋습니다.
조상조합.
발음이 좀 그렇긴 한데.
같이 눌러주세요.
자!
이해로 가자!
디엠비, 디엠비, 디엠비.
자, 페르난도 이에로 모먼트입니다.
센터백을 좋아하는 곽튜브를 위해서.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갑니다!
제발!
제발!
여기서 금방!
제발! 이해로!
금방!
제발 이에로!
바로!
이에로! 이에로!
아! 아! 씨. 안 되네, 안 되네.